예, 안녕하세요. 오제이튜브의 오재환입니다. 예, 요즘에 너무 정신이 없는데요. 예, 잠을 안 잔 지가 한 30시간이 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잘까 하다가 제가 어저께 게시판에 오리엔테이션 영상을 올린다고 약속을 해서 지켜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하나 찍습니다. 예, 많은 테마가 있는데 장미꽃 테마를 한번 선택해 보았습니다. 자, 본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강의 시간은 다음 주부터 매주 이제 수요일 날 오후 10시에 진행할 생각이고요. 1시간 반 정도 진행 예정입니다. 물론 더 할 수도 있고요. 덜 할 수도 있습니다. 부담 없이 좀 진행하려고 합니다. 강의 계획은 우선 1차 목적은 이제 C 언어를 교육하려고 합니다. 윈도우에서 환경 구성을 하는 게 아니고 리눅스, 그리고 에디터는 VI 에디터를 사용해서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GCC 컴파일러, 그리고 Makefile을 이용해 가지고 컴파일을 해서 결과들을 좀 보려고 해요. 그리고 여기에는 안 썼는데 이제 디버거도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려서 그 디버거를 한번 사용해보는 그런 시간도 가지려고 합니다. 일단 C 언어 문법을 이제 교육하는 게 주이긴 하지만 옆으로 새는 일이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언어 말고도 여러 가지 개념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고요. 이런 개념적인 설명은 약간 즉흥적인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날 계획한 모든 것을 다 못할 수도 있어요. 어쨌든 그렇게 좀 자유도를 가지고 강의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가끔 어셈블리 단도 좀 보면서 분석을 해볼 생각이에요. 문법을 배우고 난 다음에 이 문법이 좀 실무에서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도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강의 난이도는 아무래도 처음 하시는 분한테는 많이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하지만 자세하게 설명함으로 인해서 좀 어렵더라도 따라오려는 의지가 있으면 따라올 수 있게끔 제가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한 얘기인데요. 예, 그날 계획하지 않았지만 좀 흐름상 더 중요하다 싶은 내용은 그쪽에 좀 포커스가 돼서 좀 옆으로 새는 일이 좀 있을 것 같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새더라도 시간이 되면은 그냥 웬만하면 끝내려고 해요. 그리고 이제 C 언어가 끝나면 잠깐 방학을 하고, 그리고 다음 주제를 선정해서 다음 강의를 진행하려고 해요. 뭐 임베디드가 될지 뭐가 될지 모르겠는데 피드백도 해보고 의견들을 수렴해서 그렇게 진행해 볼 생각입니다. 부담 없이 진행할 생각이에요. 그래야 제가 좀 오랫동안 지속되게 좀 강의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리고 저는 전문 강사가 아니라서 모르는 것이 있을 수 있다. 예, 그 점을 여러분들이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뭐 가끔 구글링을 해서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예, 미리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너무 프로페셔널한 거를 기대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냥 제가 아는 모든 것들을 그냥 정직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의는 무료고요. 단 후원이 들어오면 감사 인사는 할 예정입니다. 흐름을 끊겼다고 화내거나 그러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준비사항이 있습니다. 준비사항은 리눅스 기반으로 진행할 거기 때문에 리눅스는 설치를 해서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분투를 그냥 쓸 생각이고요. WSL2를 설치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아니면 뭐 VMware를 설치하고 우분투를 설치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걸 왜 미리 설치해 오라고 하냐면 너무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좀 준비를 해 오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천천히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 생각입니다. 이상으로 이제 오리엔테이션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이제 다음 주 오후 이제 10시에 항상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저는 그럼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제이튜브의 오재환이었습니다. 끝!